마태복음 13장에는 예수님의 5대 강화 중에서 세 번째 강화인 천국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13장에는 7가지 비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23절까지는 우리들이 잘 아는 씨 뿌린 자의 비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가지 밭의 특성을 말하면서 말씀을 듣는 우리들의 태도가, 우리들의 마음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24절부터 43절까지는 가라지 비유 및 또 겨자씨 누룩 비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라지 비유에서는 하나님의 추수 때까지, 즉 세상 끝날 때까지는 알곡인 천국 백성들이 가라지인 세상 사람들과 함께 섞여 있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겨자씨와 누룩 비유에서는 처음에는 작고 하찮은 것이지만은 그 작은 것에서 출발하여서 점차 크고 아주 위대하게 성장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44절부터 46절까지는 다섯 번째 비유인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와 여섯 번째 비유인 값진 진주의 비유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천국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국은 엄청난 희생을 치르고서라도 얻을 만한 아주 가치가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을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개인적인 욕구 충족을 위해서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에 더 큰 관심을 갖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 위의 것을 찾고 땅의 것을 찾지 않고 위의 것을 찾고 항상 더 높은 어떤 이상, 목표를 두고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천국은 어떤 것으로도 바꿀 수 없는 우리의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부와 명성과 또 자녀의 축복을 받는 것이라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어떤 값진 것이라도 도저히 바꿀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더 큰 관심을 갖고 살아가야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47절에서 50절에서는 7가지 천국 비유 중에서 마지막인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을 들으시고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생활의 지혜를 얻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47절을 보면 천국은 바다에 있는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이때 이 그물은 일반적인 그물이 아니고 저인망입니다. 텔레비전을 보시면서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저인망이라는 것은 이 배가 두 대의 배가 그물을 양쪽 끝을 잡고 어떤 바다의 일정한 지역을 둘러가지고 이렇게 배를 둘러싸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싸가지고 와서는 이 그물을 당겨서 그 지역에 있는 물고기를 몽땅 다 잡아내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런 그물이에요. 그냥 일반적으로 툭 던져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또 배가 두 대가 안 되면 한쪽에는 이쪽에 고정시켜 놨고 배 한 대가 저 바다를 이렇게 윙 둘러와서 나중에 이 양쪽에 있는 그물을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런 광경을 보셨죠? 바닷가에서. 그러면 그 안에는 잡다한 고기들이 많이 잡힙니다. 이런 좋은 고기도 있고 나쁜 고기도 있고 그야말로 바다에 있는 생물들은 거의 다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각종 물고기를, 그냥 물고기가 아니고 각종 물고기, 정말 다양한 물고기들이 잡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48절에 보면은 어부들이 그 그물에 가득한 물고기를 물가로 끌어내어서 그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린다고 하였습니다. 저인망 그물에 걸려든 바다 생물들은 사용 가치와 어부의 판단 기준에 따라서 분류되어서 어떤 것은 그릇에 담겨지기도 하고 어떤 것은 버려지기도 되는 거예요. 여기서 좋은 것이라는 걸 어떻게 말할까? 이 좋은 것의 원어의 뜻은 적합하다 하는 거예요. 적합하다. 쓸모 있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적합하다는 것은 어떤 기준에 맞다는 거예요. 기준에 맞지 않은 것은 못된 것이 되는 거예요. 그 기준은 누가 정하는 거예요? 어부의 판단 기준에 보고 이게 적당하다 싶으면 하고 적당하지 않는 것은 버리는 겁니다. 못된 것은 어떤 것을 말할까요? 이 원어의 뜻은 썩은 것들, 무가치한 것들 이런 뜻이죠. 그런데 바다에서 잡아 올린 건 썩은 건 없잖아요. 썩은 것이 아니고 무가치한 것, 가치가 없는 것들을 못된 것이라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들으면서 그럼 나도 못된 것이 될 수가 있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들이 눈에 보기에는 맛있게 보이고 탐스러워 보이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 저거 버리지? 해서 그거 가지고 가서 내가 맛있는 반찬을 해 먹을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어부들이 그 그물에 잡혀있는 아나고, 쥐치 이런 것들은 다 버렸답니다. 근데 요즘에는 그거 다 가지고 가지고 팔잖아요. 아나고 잡히면 옛날에는 재수없다고 바다에 던져버렸대요. 그럴 정도로 그것들은 요즘에는 식당에 오르는 것처럼 주인인 어부의 판단 기준에 볼 때 괜찮다 싶으면 좋은 것이고 아니다 하면 못된 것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갈릴리 호수에는 약 20여 종의 물고기들이 서식을 한답니다. 저도 보진 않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상품 가치가 있는 물고기가 배스라고 합니다. 이 물고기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베드로의 고기라는 뜻이랍니다. 갈릴리 어부들은 이 배스를 많이 잡아서 생계를 유지해왔대요. 이게 가장 가치가 있고 팔면 돈이 되는 그런 물고기랍니다. 그래서 잡히는 고기 중에서 비늘 없는 메기, 뱀장어 이런 거는 유대인들이 먹지 않잖아요. 그래서 다 버린다고 해요. 그래서 한국에 간 유학생들이 그거 전부 다 받아 주워가지고 집에 와서 요리를 해먹는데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 사람들이 보는 가치 판단 기준에서는 쓸모없는 것, 못된 것이 되는 거죠. 그런데 한국 사람의 기준을 보니까 그게 좋은 것이에요. 집에 가서 먹는 거죠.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그런 것들을 여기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49절에는 보면 세상 끝에도 이러하다고 했어요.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낸다고 했어요. 그릇에 담아서 쓸모없는 물고기는 내버리는 것처럼 세상 종말의 때에 천사들이 와서 이런 갈라내는 작업을 한다는 거예요. 이 심판받을 악인은 도덕적인 차원이 도덕적으로 잘못되었다. 아, 저 사람은 우리가 볼 때 유교적인 판단 기준, 우리 도덕적이라는 건 학교에서 배울 때에 착하다, 부정직하다 하는 그런 기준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착하다는 거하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착하다는 거하고는 다르다는 겁니다. 기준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도덕적으로 괜찮은 사람인데, 선한 사람인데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는 기준에서는 착한 사람이 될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기대를 볼 때는 사용 가치가 없는, 적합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달란트 비유를 보면 마지막에 바깥 어두운 데 내어 쫓겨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는 사람이 무익한 종이라 그랬잖아요. 무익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냥 나쁜 종이라 안 하고 무익하다 그랬어요. 이익이 안 된다는 말이죠. 도움이 안 되는 종이라는 겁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의인들과 함께해서 뒤엉켜 존재하고 있던 악인들이지만은 심판자의 판단 기준에 따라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분리되어서 이들은 50절에 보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풀무불에 던져진다고 했습니다. 던져 넣는다는 것은 어부들이 쓸모없는 물고기를 인정사정 없이 그냥 버려버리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서 무엇이 되든지 어떻게 쓰여지든지 그런 신경 안 쓰고 그냥 던져버리는 거예요. 세상 끝에도 천사들이 와서 이러한 작업을 하게 된다. 울면서 이를 간다는 것은 그곳에서 정말 크게 후회하면서 극도로 절망과 비탄으로 절규하는 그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런 일을 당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유태인들과 같이 비슷할 수도 있어요. 우리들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조금이라도 이러한 부분이 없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영원히 꺼지지 않는 풀무불 속에서 돌이킬 수 없는 과거를 후회하며 처참한 심정으로 살아갈 수도 있다는 것이 우리들의 삶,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그물 비유의 핵심은 각종 물고기를 그물로 잡는다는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전도해서 많은 사람들을 교회에 불러들여야 된다. 그래서 천국으로 초대해야 된다. 이런 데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가에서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구별해서 나쁜 물고기는 버린다는 점에 초점을 맞추어서 두 가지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 저희만 그물에는 좋은 것도 있고 못된 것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주님께서도 가르칠 때 뭐라고 가르치셨습니까? 마태복음 22장 9절에 보면 사거리의 길에 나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절두발이든지 어떤 장애인이든지 너희들이 보기에 판단해 볼 때 어떠하든지 간에 무조건 데리고 오라고 했습니다. 초대해 오라 했습니다. 유대인은 물론 이방인까지 교회에 올 수도 있고 종이나 자유인이나 빈부귀천 남녀노소 막론하고 교회에 달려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 적합한 자들, 좋은 신자는 그리고 못된 신자는 눈에 보일 정도로 눈에 겉으로는 드러나지를 않습니다. 우리들이 그렇다고 해서 가려내라고 해서도 안 됩니다. 언제 가려집니까? 심판날에 가려지는 거예요. 마지막 날에. 우리가 잘못을 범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같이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저 사람 저래갖고 살아서 안 되겠는데 왜 저렇게 신앙생활 하지? 라고 볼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야, 저렇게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인데 왜 저럴까? 우리의 눈에 판단 볼 때는 그렇게 보여지는 것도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아주 큰 잘못을 한번 저지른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우리 아버지가 작년에 재작년에 소천하셨는데 아버지를 참 괴롭혔던 장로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근데 장례식에 와서도 또 좀 안 좋은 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복수를 한다고 그 장로님한테 막 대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어떻게 비춰졌냐면 일반 교인들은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저렇게 건방지게 자기 아버지와 같은 연령에 있는 장로님을 한테 해대고 욕을 하고 할 수가 있느냐는 거죠. 그게 제가 그 뒤에 이러고 난 저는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처리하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생각했던 그 아버지와의 그 부분 장로님과의 그 관계는 제가 생각해보면 50년 전에 일어났던 일이었어요. 저는 50년 동안 그걸 마음속에 갖고 있으면서 언젠가는 한번 복수하리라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았던 거죠. 그래서 저 판단 기준이 옳다고 생각해서 했더니 다 근데 그 장로님을 욕을 했거든요, 교인들도. 그런데 그 순간 내니까 아니더라고요. 저만 욕 듣는 거죠. 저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을 수 있는지. 그래서 교회 앞에 가서 제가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판단 기준이 얼마나 위험한지 그런 새삼 깨달았던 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여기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좋은 것과 못된 것을 판별하는 기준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기준에 따라서 하시는. 여러분들이 빨래를 여기 다 거의 여자분들이니까 빨래를 하고 난 다음에 어떤 것은 이쪽 장롱에 어떤 것은 이쪽 장롱에 넣는 거잖아요. 그 남편이 가지고 그걸 왜 이쪽에 넣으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 아내의 마음속에 그 빨래를 정리하시는 그분의 판단 기준에 따라서 이쪽 서랍에 넣을 수도 있고 이쪽 서랍에 넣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분만의 기준이 있어요. 근데 다른 사람이 그 빨래를 가지고 와서 넣으라 그러면 또 다르게 넣을 수 있어요. 그죠? 그게 기준이 다르다는 겁니다. 토기장이 성경에 보면 토기장이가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도공이라 하죠. 그죠? 가마에서 그릇을 만들고 또 아름답게 구워서 나와서 이제 발 다 씻고 난 다음에 그 토기를 갖고 나오지 않습니까? 이걸 보고 나면 어떻게 해요? 거의 다 부숴버리죠. 망치를 가지고. 그 한 몇백 개 되는 그릇을 하나하나 끄집어내 가지고 다 부숴버릴 때도 있고, 그 중에서 한 개를 딱 찾아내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 그릇을 보면 우리가 볼 때 어때요? 아, 저 부수지 말고 내가 가지고 가면 얼마든지 귀하게 쓸 텐데 왜 저 버리지? 왜 저리 깨지? 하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걸 왜 그러냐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그분의 판단 기준에는 그게 안 맞는 거잖아요. 로마서 9장 24절, 9장 19절에서 24절에서도 이 토기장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되면 같이 한번 읽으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거든요. 이 토기장의 판단 기준에 따라서 이루어지듯이 엄부나 그 모든 사람들이 그 기준을 우리가 항의할 수가 없고 하나님의 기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여기 우리가 다 있는데 이 중에서도 가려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러세요? 이라고 따질 수가 없는 거죠. 사장님, 우리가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이 사장님한테 왜 안 되는 거예요? 라고 따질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분의 기준이에요. 그러면은 선생님한테도 학생들이 와서 선생님 왜 이거 이러세요? 라고 따질 수가 없는 거죠. 선생님의 기준입니다. 존중해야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신학적인 용어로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주권에는 무조건 순종해야 되지 따지고 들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게 적합하지 않게 산다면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수가, 버려짐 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을 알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런데 알 수가 있습니까?
모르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판단한다는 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인간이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는 겁니다. 시편 1편을 오늘 말씀을 드릴까 이 생각을 사실은 했었어요. 시편 1편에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했습니까? 시편 1편. 예? 악인의 길을 쫓지 않는 사람. 또 한번 외워볼까요? 그 앞부분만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럼 복 있는 사람이 뭐죠? 그러니까 국어 공부하실 때 잘못하셨네. 초등학교 잘못 오신 거 아니에요? 글을 읽고 글의 중심되는 문장이 뭔지, 중심되는 단어가 뭔지를 찾을 줄 알아야 돼요. 가장 중심되는 단어가 뭐죠? 복 있는 사람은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예요. 그러면 복 있는 사람이 되려고 하면 뭐 해야 돼야죠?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뭐 그 말들은 부수적인 거예요. 그냥 설명하려고 한 것이 가장 중심되는 말은 복 있는 사람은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주야로. 왜 묵상합니까? 왜 묵상하면 복이 있는 사람이 됩니까? 오늘 말씀하고 연관을 지어보세요. 뭐죠? 묵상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판단 기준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좋은 물고기가 되고 어떤 사람은 못된 물고기가 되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찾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그래서 성경 말씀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는 겁니다. 그런데 묵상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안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성경을 읽었는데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모른다면 이것도 잘못되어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판단 기준을 알려고 하면 말씀을 첫 번째 묵상해야 돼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교회에서 저희들 목사님들이 설교하는 이유가 성경을 읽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제가 절별로 말씀드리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만은, 저도 이때까지 해서 그물 비유를 사실상 정확하게 인지를 못했었어요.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이 말씀을 깨닫고 난 뒤에, 정확하게 정말 이거를 알려드려서 이게 중요하다는 것들을 좀 더 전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깨닫게 해주시는 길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이 두 가지, 한쪽에는 기울면 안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하고 말씀하는 거. 기도만 너무 많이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말씀만 많이 읽고 기도는 안 하면 이렇게 돼버리는 거잖아요. 균형을 맞추려면 두 가지를 병행해야 돼요. 이 두 가지를 항상 하루 종일, 그래서 항상 매일 말씀을 읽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주야로 묵상하고, 이 두 가지의 신앙생활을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새벽 기도 시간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기도하는 가운데 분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하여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도록 하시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가장 아름답고 복된 그런 새벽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판단 기준에 따라서 좋은 물고기와 못된 물고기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계신지, 하나님께 판단 기준이 어디에 있는지 저희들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말씀을 읽을 때마다 깨닫게 해주시고 그 말씀을 읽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가르쳐 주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욕심을 내어놓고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계신지 알고 싶어 주님 앞에 물어보면서 귀한 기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순종할 수 있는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축복된 복된 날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말씀드리듯이 하나님의 뜻이 어딘지 이제 한번 찾아보는, 그래 한번 음성을 듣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라고, 특별히 교회에 우리 교육부 학생들이 얼마 되지 않고 또 말씀을 좀 더 이렇게 정확하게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들의 믿음보다도 우리 다음 세대의 믿음이 더 좋게 성장되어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목사님 출타 중에 계십니다. 오고 가는 길이 복되게 하시고 또 그곳에서 귀한 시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